레츠빔 180도 회전 가성비 미니빔 프로젝터는 집에서도 캠핑에서도 완벽한 영화관 경험을 제공합니다. 첫째, 180도 회전 기능으로 천장이나 벽에 자유롭게 투사할 수 있어 다양한 환경에서 활용 가능합니다.
Artlist.io.
둘째, 스마트폰 미러링 지원으로 동영상, 사진, 게임 등 다양한 콘텐츠를 쉽게 즐길 수 있습니다. 셋째, HD 고화질로 선명한 화면을 제공하여 영화 감상 시 만족도를 높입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넷째, 컴팩트한 사이즈로 휴대가 간편하며 다양한 입력 단자로 여러 기기와 연결할 수 있습니다. 구매자들은 작고 가벼운 디자인과 뛰어난 화질에 감탄하며 캠핑 시 분위기를 한층 더해준다고 극찬하고 있습니다. 이 제품으로 감성 충전하세요. 지금 설명해드린 상품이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를 클릭하시고 상품 링크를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